해주시죠.
이름이요? 강산이 짠닥입니다.
네, 그러면은 일단 먼저 피브이피 일, 이, 삼, 사, 오에 들어가 주세요.
일, 이, 삼, 사, 오.
네, 됐죠? 그럼 바로 대결 시작!
호야. 다운님은, 다운님은 왜 골드고 저는 왜 일반이에요?
저희는 유리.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아닌데.
당신 잘못 친 거 아니에요? 나갔다 다시 들어오세요.
일, 이, 삼, 사, 오.
나갔다가 이 X. 음, 그럼 오사삼이 오.
오, 사, 삼, 이, 일.
네, 됐습니다.
뭐야,
네, 왔습니다.
아, 오케이. 다운님.
하하하.
저는 아직도 빅모닝 그거고요.
짱드님이 그렇게 고수가 아니어가지고.
아, 그래서 저는 백 계단, 오! 야, 방금 전 실수로 걸었어요.
저 지금 실수로 지금 저, 저 지금 실수로 이상한 계단으로 뛰고 왔거든요. 이상한 계단.
아, 그, 뮤직 계단요?
네, 눈 아파요.
어, 선생님, 저는, 어, 저는 악마 계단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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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네요.
네.
어, 진짜.
무려 세, 음, 세 판 정도 할 꺼냅니다.
아, 아니, 다운님이 무한의 계단 십 년차, 아, 이다?
아! 십 년차 아니거든요. 일 년차예요.
백 년차.
백 년차.
당신 백 년차잖아요. 유튜브 한지 백 년 안 된 사람. 먼저 유리인간은 유리, 어, 유리 모, 유리계단 모드에서 오백, 오백 점 가지면 일 등 할 수 있고요. 오백 점 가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네. 네, 짜증님한테만 그런 거고요. 짜증님 신기록 몇이죠?
전, 당, 네?
짜증님 신기록 몇이죠?
네? 실력이요?
네, 신기록. 아, 일단 여기 지금 영상 지금 지금 영상이 지금 원래 끝날 시간이거든요.
신기록. 정, 네. 이 분, 이 분이에요.
그냥 계속 하, 아, 아, 이게 마지막 판이었거든요. 아, 그럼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여기까지.
아니, 너무 작은 거 아니냐고요, 영상.
아, 괜찮아요. 그래도 여기까지 뿅!
그러면 도대체 왜 다들